매일 말씀.
2023년 4월 10일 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서 20장 1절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후에 안식 후 첫날에 있었던 일을 말합니다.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장사 지낸 무덤을 찾았습니다. 마리아는 히브리의 미리암이라는 이름을 헬라식으로 바꾼 것입니다. 미리암은 반역과 같은 반전이 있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미리암의 어원은 쓴 비통함을 뜻하는 마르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 이르렀을 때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게 되자 그곳 이름을 마라, 즉 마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반전이 일게 됩니다. 야훼께서 가리키는 나무를 그물에 던졌을 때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된 겁니다. 룻기를 보면 나오미가 타지에서 남편과 자식을 다 잃고 자신을 더 이상 나오미라 하지 말고 마라, 마르라 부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며느리 룻과 함께 귀향했을 때 반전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본래 나오미의 뜻은 나의 기쁨, 나의 기뻐하는 자라는 의미인데 그녀가 다시 기쁨을 찾게 되었습니다. 미리암의 헬라식 이름인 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졌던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반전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일곱 귀신에게서 자유케 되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녀의 쓰고 비통한 삶이 반전을 맞아 기쁘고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만나면 반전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그 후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따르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지금 마리아가 미명의 새벽에 두려움을 떨치면서 무덤을 찾은 것은 예수님에게서 받은 사랑이 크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사랑을 받았을 뿐 아니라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녀가 무덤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랑은 두려움도 근심도 죽음도 이깁니다. 이 사랑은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으로 대면하게 되는 영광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죽음이 생명으로 나타나는 반전의 역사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면 우리에게도 반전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쓴 것이 단 것이 되고 비통함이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죽음이 생명이 됩니다.
죽음에 이르셨던 예수님이 다시 생명으로 부활하신 것이 그것을 알게 합니다. 주님이 생명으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생명으로 다시 살게 될 겁니다. 완벽한 반전의 역사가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살 겁니다. 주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산 것처럼 우리가 다시 살 겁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생명을 얻습니다. 영원한 생명, 영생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은혜로 받습니다.